안녕하세요. 수디입니다. 이월이 되었습니다. 이월이 되면 저도 그렇고 꽤 많은 분들이 쉬는 시간 혹은 비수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쉬는 시간을 굉장히 기다리셨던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저처럼 쉬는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하거나 또한 염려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무언가를 해야 된다, 쉬는 시간마저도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오히려 더 불안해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쉬는 시간을 잘 사용한다면 그 쉬는 시간이 불안하고 걱정되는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를 위해서 잠시 충전하는 시간으로 여길 수 있지 않을까, 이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야간 글방의 문을 열겠습니다. 내가 슬픈 건 조미하 씨의 결정했어 행복하기로 중에 한 내용입니다. 내가 슬픈 건 가는 세월을 못 잡아서가 아니라 있는 시간도 못 쓰는 탓이다. 내가 슬픈 건 가슴 뛰는 설렘을 못 느껴서가 아니라 어느새 무덤덤해진 탓이다. 내가 슬픈 건 펄떡이는 청춘이 그리워서가 아니라 열정이 조금씩 사라지는 탓이다. 내가 슬픈 건 마음만 바꾸면 행복할 줄 알면서도 아프고 절망하며 사는 탓이다. 여러분들을 슬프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흘러가는 세월을 잡지 못해서 슬픈 겁니까? 아니면 설렘을 느끼지 못해서 슬픈 건가요? 아니면 지난 시절의 청춘이 그리워서 슬픈 건가요? 가장 근본적인 것들은 흘러가는 세월 설렘도 못 느끼고 청춘이 그리워서가 아니라 어쩌면 지금의 시간을 잘 쓰지 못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지금의 삶을 무덤덤하게 느껴서 예전과 같지 않은 열정 때문에 오히려 더 속상해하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음만 바꾸면 모든 것들 다 행복하고 더 설레고 예전보다 더 열정이 생길 텐데, 또 지금 더 행복하게 있을 텐데 오히려 절망하고 아픈 탓에 더 슬퍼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입니다. 조미아 씨의 글입니다. 생각해서 주는 좋은 말도 잔소리로 생각하면 듣기 싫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나서 생각하니 모두 맞는 말이었습니다. 듣고 싶은 말만 듣고 간직하고 싶은 말만 간직하니 진정 사랑으로 조언한 말은 귀에 들리지 않는 겁니다. 마음에 가시가 있으면 수시로 찔러대 아픕니다. 남도 상처내고 나도 상처내니 늘 상처투성입니다. 누구나 자기 중심적이어서 남이 주는 상처는 아프다 하면서 내가 준 상처는 기억도 못하며 남 탓만 합니다. 모든 건 내 마음이 시키는 일입니다. 사랑이라 생각하며 받아들이면 고맙고 감사함이 넘치게 됩니다. 마음도 평화롭고 행복하지요. 모든 걸 사랑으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무관심할 게 분명하니까요. 당신에게 주는 사랑이고 관심입니다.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어쩔 때는 이게 잔소리처럼 들려서 귀를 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상처를 주고 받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여전히 마음이 아프고 가시처럼 찔리는 듯한 그 아픔을 느끼는 이유는 어쩌면 내가 받은 상처만 아프다 아프다 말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걸 역으로 생각해 본다면 사랑으로 던진 말 잔소리처럼 들려서 내가 무심코 짜증내고 던졌던 그 말 한마디가 어쩌면 그 사람에게도 상처가 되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저 사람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지만 저도 그렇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게 어딜 봐서 사랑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상처처럼 느껴지는 게 아닐까. 더 잔소리 아니면 때 아닌 핍박처럼 들리는 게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감사하다는 것을 좋은 글의 한 부분입니다.
두 눈이 있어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두 귀가 있어 감미로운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두 손이 있어 부드러움을 만질 수 있으며, 두 발이 있어 자유스럽게 가고픈 곳 어디든 갈 수 있고, 가슴이 있어 기쁨과 슬픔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있으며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날 필요로 하는 것이 있고 내가 갈 곳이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의 여정에서 돌아보면 내 한 몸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것을, 날 반겨주는 소중한 이들이 기다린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내가 누리는 것을 생각합니다. 아침에 보는 햇살에 기분 맑게 하며 사랑의 인사로 하루를 시작하며 이들의 해맑은 미소에서 마음이 밝아질 수 있으니, 길을 걷다가도 향기로운 꽃들에 내 눈 반짝이며 한 줄의 글귀에 감명받으며 우연히 듣는 음악에 지난 추억을 회상할 수 있으며 위로의 한마디에 우울한 기분 가벼이 할 수 있으며 보여주는 마음에 내 마음도 설레일 수 있다는 것을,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누리는 행복을 생각합니다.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것에 건강한 모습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이 아름다운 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오늘도 감사하다는 것을, 오늘의 시간을 돌아보면 감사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두 눈, 두 귀, 두 손, 두 발 다치지 않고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나에게 주어진 일, 날 필요로 하는 곳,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갈 곳에서 내 할 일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도 생각해보면 감사해야 할 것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감사할 거 어디에 있습니까? 큰 일 해야, 뭐 큰 것을 봐야, 대단하고 좋은 것을 봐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소소한 것마저도 감사거리고 행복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자그맣게 보였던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 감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삶을 더 힘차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행복의 비밀 한 가지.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라는 글의 일부입니다. 행복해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십시오. 얼굴에 웃음을 자주 띠십시오. 팔을 높게 올리고 손뼉을 힘껏 치십시오. 힘차게 걷고 몸을 자주 흔드십시오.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자연과 자주 접촉하십시오. 좋은 한마디, 힘이 되는 글 하나 깊이 간직하십시오. 좋은 공기 속에서 살거나 좋은 물을 계속 마시면 건강이 좋아지듯이 좋은 생각, 행복한 느낌을 자주 접하다 보면 어느새 행복하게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습니다. 자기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행복하십니까? 행복해하는 시간 많이 가지고 계신가요? 많이 웃고 계신가요? 또 힘차게 걷고 계신가요? 또 자연을 접촉하면서 좋은 한마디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요즘 웃기 참 힘듭니다. 요즘 행복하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나도 암담하고 답답한 느낌만 많이 받기 때문에 도저히 행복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현상들, 그 큰 그림이 아니라 진짜 오롯이 내 자신을 돌아보았을 때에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조금이나마 느끼게 됩니다. 잠시 잠깐 웃어보기도 하고 또 몸에 힘을 주면서 걸어보기도 하고 햇빛도 자주 맞아보고 바람도 쐬보고 그러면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은 한마디, 힘이 되는 글 하나 깊이 간직하세요.
이것 어렵지 않습니다. 야간 글방에 좋은 글들 많이 있기 때문에 야간 글방에 올려진 글들 보면서 나에게 힘이 되는 글들 옮겨 적어 보면서 그것을 간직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조금이라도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이다. 사무엘 울맨의 글입니다. 장밋빛 두 뺨, 앵두 같은 입술, 탄력 있는 두 다리가 곧 젊음은 아니다. 강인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시들지 않는 열정이 곧 젊음이다. 젊음이란 깊고 깊은 인생의 샘물 속에 간직된 신선미 바로 그 자체다. 젊음은 눈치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기백이다. 젊음은 무임승차가 아니라 스스로 개척하는 힘이다. 젊음은 이십 대 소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육십 대 장년에게도 있다. 인생은 나이로 늙는 것이 아니라 이상의 결핍으로 늙는다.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보태지만 열정을 잃으면 영혼의 주름이 진다. 마음을 늙게 하고 정신을 매장시키는 것은 고뇌와 공포와 자포자기다. 경이에 대한 찬미, 미래에 대한 끝없는 호기심, 그리고 삶에 대한 환희는 십육 세의 가슴에나 육십 세의 가슴에나 똑같이 깃들어 있다. 그대의 가슴에도 또 나의 가슴에도 무선 전화국이 내장돼 있다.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영원의 세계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격려와 용기, 그리고 솟구치는 힘에 대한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있는 한 당신은 젊은이다. 그 안테나를 내리고 당신의 정신을 냉소와 비관의 얼음관 속에 묻어버리면 당신은 이십 세 늙은이다. 그 안테나를 올리고 낙관의 전파를 받아들이면 당신은 팔십 세의 젊은이로 이 세상을 하직하게 될 것이다. 젊음은 모두에게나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고요. 또 중년인 여러분들에게도 있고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이에게도 젊음은 있습니다. 젊음은 어쩌면 특권이 아니다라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인생이 늙는 이유, 나이를 먹어서 늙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고 있는 결핍으로 인해서 늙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젊지만 생각이 도태되거나 고착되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이는 젊을지라도 정신이 늙는다면 그들도 늙는 사람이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우리가 열정을 잃지 않고 또 새로움에 대한 호기심, 삶에 대한 환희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시간이 지나서도 늙은이가 아니라 평생 젊은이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그 아름다움과 희망, 격려와 용기, 솟구치는 힘에 대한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영원한 청춘, 영원한 젊은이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